안녕하세요. 당신의 탈모주치의 모나라입니다. 어, 탈모 치료를 위해서 프로페시아도 먹고 미녹시딜도 바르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마련입니다. 특히 남자분들 M자 라인 같은 경우에는 잔머리가 생기긴 하지만 만족스럽지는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죠. 앞머리를 내려도 머리가 갈라지거나 볼륨이 없어서 주저앉기도 하고 머리 스타일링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들 M자는, M자 탈모는 모발이식이 답이다 라고 하니까 수술을 엄청 고민하다가 아, 나 학교도 다니고 혹은 직장도 다니는데 남들 보기에 참 민망하기도 하고 티가 날까봐 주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 모발이식 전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수술 후 이틀 정도만 쉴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 삼 일차까지는 얼굴이 조금 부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술 부위도 뭐 피딱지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 보기에 따라서는 조금 징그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수술 후 이틀까지는 활동을 좀 줄이고 좀 편하게 쉬는 것이 좋습니다. 삼 일차부터는 일상적인 모든 생활이 가능해요. 그래서 대부분 목요일이나 뭐 금요일 이럴 때 수술을 하시고 주말 쉬었다가 월요일날 출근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정도로 뭐 짧은 연차만으로도 충분히 수술이 가능하시죠. 간혹 수술하고 바로 출근하시거나 다음날 바로 출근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뭐 실제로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하긴 하는데 약간, 약간 얼굴이 붓는 것만 감안을 하시면 대부분 문제 없이 잘 생활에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은 수술 범위 또 혹은 자기만의 머리 스타일, 지금 현재 머리카락의 길이, 또 어떤 수술 방법으로 얼마만큼 하는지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지만 대부분은 티나지 않고 출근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수술 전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미리 알 수도 있고 또 대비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전까지 머리를 좀 안 자르고 기르는 방법을 통해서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머리를 최대한 기르고 수술을 진행한 다음에 수술 후 한 이 주 정도의 머리를 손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은 이제 가장 베스트긴 한데, 이 외에도 수술한 것들을 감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모자를 착용할 수도 있고 붙임머리를 할 수도 있고 뭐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가발을 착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절개 수술 방법의 경우에는 후두부의 머리카락을 좀 일반적으로는 짧게 자르고 진행을 하는데, 수술 모수에 따라서 이런 삭발하는 범위가 달라지죠. 그리고 머리카락의 길이에 따라서 가려지는지 안 가려지는지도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티나지 않게 부분 삭발을 하지만 어, 뒷머리가 짧거나 혹은 이식해야 되는 수술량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블럭 컷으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머리는 병원에 오면 저희가 자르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미리 자르지 않으셔도 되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삭발하는 것 자체를 꺼려 하시기 때문에 티나지 않게 우리가 채취할 머리카락만 하나하나 잘라서 손질하고 들어가는 무삭발 비절개도 많이들 선호하고 계십니다. 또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도 많죠. 아프진 않을까? 나 아픈 거 너무 싫은데.
통증은 수술 방법에 따라 좀 달라요. 절개의 경우에는 어, 수술하고 한 일주일 정도는 그래도 상당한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일상생활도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비절개 수술의 경우에는 통증이 사실 거의 없고 수술하고 나서도 뭐 먹는 진통제만으로 많이 힘들지 않게 넘어가고 계십니다. 뭐 대부분 어떤 뭐 무거운 헬멧을 쓴 느낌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대부분 이런 느낌조차 일주일 내에 거의 정상으로 회복되기 때문에 통증은 사실은 크게 문제되지 않고, 통증이 무섭거나 걱정되신다면 비절개로 수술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좋겠습니다. 수술의 결과는 일 년 중 특정 시기와 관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 여름철, 겨울철, 계절과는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좀 땀이 덜 나는 좀 시원한 계절을 좀 더 선호하시기는 하죠. 다만 계절과는 상관없지만 수술하고 나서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물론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쉴 수 있는 기간이 좀 여유 있을 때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연휴의 앞쪽 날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휴가나 혹은 뭐 방학 기간 때 이럴 때 하시는 게 좋은데, 술과 담배도 약 이 주간 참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약속과 같은 일정도 잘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럴 때는 예약이 먼저 차기 때문에 내가 어떤 특정한 날 이런 때 수술을 원한다 라고 하면은 적어도 한두 달 전에 미리미리 상담받고 예약을 서두르셔야 합니다. 내가 직장을 다니는데 그럼 수술하고 몇 번이나 또 병원에 가야 돼요? 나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든데요? 혹은 지방에 계시거나 혹은 더 멀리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다음날 일주일, 한 달, 사 개월, 팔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일곱 번의 정기 경과를 보고 있습니다. 수술 다음 날에는 소독하고 출혈 여부 등을 확인하고 샴푸 방법이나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 있고요. 수술 일주일에는 생착이 사실 거의 끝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잘 생착이 됐는지 경과를 확인하고 염증이나 다른 문제가 없는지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술 일주일까지의 경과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때까지 수술하고 다음날 일주일 이 세 번은 병원에 좀 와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 그 외에는 사실은 상황에 맞춰서 보고 있습니다. 모발이식 수술 당연히 겁나고 관리하기 좀 걱정되기도 하죠. 남들한테 티가 나기도 할 수도 있고, 결과가 나오는 것도 우리가 한 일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수술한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뭐냐면, 아, 좀 더 빨리 진작 수술할 걸 그랬어요. 그런 말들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사실은 이 말 한마디에 환자분의 만족감이 다 담겨져 있고, 저도 그 말 들으면 되게 흐뭇하긴 합니다. 환자분도 만족하고 결과가 만족스럽다는 얘기니까요. 당장은 수술 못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미리 상담받고 계획을 세우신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학교생활 하시는 분들도 모발이식이 고민이시라면 지금 당장 움직이셔서 상담 예약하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자라나라 모나라 원장 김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